안녕하세요. 131일째 운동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은 윗지방에 올라올 일이 있어가지고 윗지방에 올라와서 가는 길에 일단 여기서 운동 좀 하고 갑니다. 여기 이제 오래만에 이쪽 길로 또 운동을 해봅니다. 왠지 마음이 운동하기 싫어가지고 또 빼먹을까 싶어가지고 빼먹을까 이런 마음도 들었는데 막상 나오기 싫어서. 근데 오늘 또 이 9월달 1일이고 그래가지고 그래도 빼먹는 것보다 20, 30분이라도 운동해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운동하고 있습니다. 1시간 밤이라서 늦게까지는 운동 못하지만 한 바퀴 돌았습니다. 1시간까지는 할 수 있으면 하면 좋은데 그거는 또 너무 늦은 시간일 수도 있기 때문에 또 윗지방은 막차버스도 일찍 끊기다 보니까 1시간까지는 무리일 것 같고 갈 데도 없는데 그래서 한 30분이라도 운동하고 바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그래도 여기는 상가가 많다 보니까 상가도 있고 모텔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두 바퀴 돌았습니다. 아, 나 물 갖고 온다는 건 물을 깜빡 잊어버렸네. 물을 빼놓고 <laughs> 그냥 와버렸네. 어쩔 수 없죠. <laughs> 내가 돈 좀 여유 좀 있고 돈 좀 있었던 자산가라면 이렇게 더운 날 집에도 가기도 싫고 그러다 보니까 호텔에서 머물고 싶기는 하는 마음도 들고 그러는데 에이구 그럴 돈이 없으니까 못 물고 가네요. 세 바퀴 돌았습니다. 와, 겨우 세 바퀴 돌았는데 땀이 벌써부터 찌찌 흘리네.
그래도 바람이 불어서 좀 그리 시원한 그런 것 같은데도 시원한 날이네요. 시원한 날인데도 운동하고 있네요. 예, 찌르찌르한데 미끄러울 수 있으니까 웬만하면 흙을 안 밟고 지나가고 있는 거거든요. 네 바퀴 돌았습니다. 그때 한번 무서운 이후로는 며칠 만에 온지도 모르겠네요. 여기 윗지방. <laughs> 내가 그래서 여기 윗지방 온 김에 내일도 병원 진료 받을까 했더니 가만 볼게 내일은 또 진료를 안 하는 날이네. 안 하는 날 휴무네요. 날짜 타이밍을 잘못 잡은 것 같네요. <laughs> 그래도 이제 세 바퀴 이상 돌았다고 땀이 이렇게 벌써 나네요. 땀이 쭉쭉 흘립니다. <laughs> 이게는 좀 또 무서운 것 같지도 않고 밝고 워낙에 밝은 데라서 다섯 바퀴, 한 다섯 바퀴, 한 네 바퀴 돌았습니다. 지금 네 바퀴째죠. <laughs> 저도 그래도 어떻게든 이 살을 빼갖고 이를 악물고 살려고 이렇게 노력하려고 지금 애를 먹습니다. 근데도 내 마음대로 되지 않아가지고 쉽지가 않네요. 그러다 보니까 좀 힘이 드네요.
워낙에 상가들이 많다 보니까 전등불이 밝아요, 밝아. 그래가지고 여기서 운동할 수 있어서 참 좋네요. 그렇게 넓은 공원은 아니지만 좁은 공원이지만서도 얼마나 좋습니까? <laughs> 5바퀴 돌았습니다.